웨스 벤자민은 한국 프로야구 KBO 리그에서 최초로 피치컴 기술을 도입한 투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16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KT 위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에서 4에서 3 승리를 이끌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이날 벤자민은 6과 3분의 1이닝 동안 5피안타, 2볼넷, 5탈삼진, 1실점을 기록하며 시즌 8승째, 4패를 달성했고 KT는 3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이로써 KT는 6위 NC 다이노스와의 격차를 1.5경기로 좁혔고 반면 키움은 3연패에 빠지며 시즌 50패, 39승을 기록. 리그에서 가장 먼저 50패를 기록한 팀이 되었습니다. KBO는 최근 도입한 피치 클락 시스템의 최적화를 위해 피치컴 사용을 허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피치컴은 투수와 포수가 빠르게 신호를 교환할 수 있도록 해 피치 클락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KBO는 미국에서 많은 피치컴 장치를 구입해 각 구단에 배포했습니다. 이날 광주, 삼성 라이온즈 기아 타이거즈, 잠실, SSG 랜더스 LG 트윈스, 창원, 한화 이글스 NC 다이노스 경기들은 악천후로 취소되었지만 고척과 울산, 롯데 자이언츠 두산 베어스 경기들은 예정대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KT는 피치컴 기술을 사용한 유일한 팀이었습니다. KT의 선발 투수 벤자민은 미국 마이너리그에서 피치컴을 사용한 경험이 있어 포수 장성우와 원활하게 신호를 교환했습니다. 또한 2루수, 유격수, 중견수도 수신기를 통해 신호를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피치컴에 익숙한 벤자민은 흔들림 없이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7회까지 단 한 점만 허용하며 마운드를 지켰고 2회 말 송성문의 솔로 홈런으로 1실점만 기록했습니다. KT 타선은 키움의 선발 투수 아리엘 주라를 상대로 1회 초부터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리드오프 타자 미구엘 로하스 주니어가 2루타로 공격을 시작했고 강백호는 11구 승부 끝에 볼넷을 얻었습니다. 장성우의 희생 번트로 주자들을 진루시킨 후 오재일이 삼진을 당했지만 김상수가 2타점 적시타를 쳐서 선취점을 올렸습니다. 2-4주자 2루 상황에서 황재균의 적시타로 KT는 3에서 0으로 앞서갔습니다. 초반 위기를 넘긴 주라는 평정을 되찾으며 3, 4, 5회의 주자를 내보냈지만 실점 없이 버텼습니다. 그는 6이닝 동안 6피안타, 3볼넷, 3실점, 6탈삼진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를 마쳤습니다. KT는 7회에 로하스의 활약으로 추가 득점을 올렸습니다. 로하스는 구원 투수 조영건을 상대로 중견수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쏘아 올리며 시즌 22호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7회 말 벤자민은 고영우와 김주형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1-4-1, 3루 위기에 처했습니다.
KT는 김민을 마운드에 올렸고 키움은 좌타 대타 원성준을 장재영 대신 내세웠습니다. 극적인 상황에서 원성준은 삼진을 당했고 김주형은 도루 시도 중 아웃되며 이닝이 끝났습니다. 키움은 8회 이주형의 안타, 김혜성의 적시 2루타, 송성문의 적시타로 1점을 추가했습니다. KT의 이강철 감독은 박영현에게 5아웃 세이브 기회를 주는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박영현은 최주환을 유격수 플라이로 잡고 고영우를 삼진으로 처리했습니다. 9회에 박영현은 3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잡으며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경기 후 이강철 감독은 벤자민이 선발 역할을 충실히 해주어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다. 뒤이어 나온 김민과 박영현도 상대 타선을 완벽히 봉쇄했다. 김상수와 황재균은 투아웃 상황에서 기회를 살려줘서 패배를 막고 경기의 흐름을 바꾸어 놓았다. 팬들의 응원에도 감사하고 로하스의 홈런이 결정적인 한방이 되었다. 고 말했습니다. KT가 순위 경쟁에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며 피치컴 기술의 성공적인 도입과 선수들의 활약이 KBO 리그에서 강력한 팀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시즌이 본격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야구 팬들은 다이아몬드 위에서 펼쳐지는 이 흥미로운 이야기의 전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웨스 벤자민의 피치컴 기술 도입은 KBO 리그 역사상의 혁신입니다. 이제부터는 다른 팀들도 그 기술을 따라잡아야 할 때입니다. KT의 피치컴 활용은 키움을 상대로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기 승리를 넘어 KBO 리그 전체에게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피치컴이 KBO에 도입되면서 야구 경기의 전략은 완전히 변화할 것입니다. 이제는 누구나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 경기를 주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KT는 벤자민의 능력을 피치컴과 결합하여 완벽히 발휘했습니다. 그들의 혁신적인 접근법은 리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피치컴을 활용한 벤자민의 경기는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기술과 전략이 승리를 좌우하는 시대의 시작입니다. 피치컴 기술의 도입은 KBO 리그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경기 전략과 팀 운영에 혁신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른 팀들도 이 기술을 활용하여 경쟁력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KT의 피치컴 활용이 키움팀을 상대로 승리를 이끌어낸 것은 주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이는 리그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피치컴 도입으로 인해 야구 경기의 전략이 완전히 변화할 것이라는 의견에 동의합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될 것 같습니다.
KT의 벤자민 선수가 피치컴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한 것은 인상적입니다. 이는 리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접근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피치컴 기술의 도입은 KBO 리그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기술과 전략이 승리를 좌우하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것 같습니다. KT의 승리는 단순히 경기를 이기는 것을 넘어 피치컴 기술이 야구 전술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다른 팀들도 이 기술에 대한 대응을 신중히 고려해야 할 때입니다. 벤자민의 능력은 단순한 투수의 역할을 넘어 피치컴 기술의 진정한 활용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KBO 리그의 경기 전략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KT가 피치컴을 성공적으로 도입함으로써 야구 팬들은 기존의 경기 전개 방식과는 다른 새로운 장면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리그의 경쟁력을 새로이 부각시킬 것입니다. 피치컴의 도입은 KBO 리그에서 전술적인 혁신을 불러왔습니다. 이제 팀들은 빠르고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욱 전략적으로 경기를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KT의 벤자민은 피치컴을 통해 정밀한 투구를 선보여 키움을 상대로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팀의 기술적 수준을 높이고 리그의 경쟁력을 강화한 사례입니다. KT의 승리는 단순한 경기 결과를 넘어 피치컴 기술이 야구 전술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팀들도 이 기술에 대한 대응을 신중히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피치컴 기술의 도입은 KBO 리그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벤자민 선수의 능력은 단순한 투수의 역할을 넘어 피치컴 기술의 진정한 활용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KBO 리그의 경기 전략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팀들도 이러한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KT가 피치컴을 성공적으로 도입함으로써 야구 팬들은 기존의 경기 전개 방식과는 다른 새로운 장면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리그의 경쟁력을 새로이 부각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피치컴의 도입은 KBO 리그에서 전술적인 혁신을 불러왔습니다. 이제 팀들은 빠르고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욱 전략적으로 경기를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리그 전체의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KT의 벤자민 선수가 피치컴을 통해 정밀한 투구를 선보여 키움을 상대로 탁월한 성과를 거둔 것은 팀의 기술적 수준을 높이고 리그의 경쟁력을 강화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팀들도 이러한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